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한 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오늘 본문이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6장인데 에베소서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교회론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성경이잖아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1부하고 2부로 나뉘어지고 오늘 본문은 2부의 마지막 교훈이라고 할 수 있고 흔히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관련되는 교훈입니다. 10절, 6장 10절부터 13절에 보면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정말 생각할 게 많은 부분인데 어쨌든 이제 요지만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지 악한 세대를 이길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시험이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고 뭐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취하라가 11절과 13절에 나오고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한 내용이 이어지는 14절부터 20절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좀 구분하기에 따라서는 다른 견해도 있지만 14절부터 20절까지. 그런데 오늘 제가 18절을 봉독했잖아요. 우리가 봉독한 18절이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내용 가운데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이제 문맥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제가 방금 전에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마귀의 궤계를 이기고 이런 문맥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잖아요. 이 시대 교회도 필요하고 성도들에게도 필요한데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란 말이 요즘 좀 이해하기 힘든 말이니까 완전 무장, 완전 군장 이렇게 되겠는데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어쨌든 취해야 되는데 교회가 그 목록 가운데 리스트 가운데 18절의 내용이 들어있다. 이런 문맥이니까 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18절은 기도에 관해서 말하는 내용입니다. 기도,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것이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 부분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 안에 그냥 기도 열심히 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가 아니고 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가 이 맥락, 이 문맥에서 나오는지에 관한, 사실 성경을 살펴보면 성령하고 기도는 자주 많이 같이 나옵니다. 꽤 자주 등장을 합니다. 사도행전이 대표적이죠. 사도행전에 성령이 언제 임하셨는가? 2장의 오순절 사건은 1장의 제자들이 전혀 기도에 힘쓰던, 오로지 기도에 힘쓰던 그 맥락 가운데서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사도행전 8장에 베드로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기도할 때에 성령이 또 임하셨거든요. 사도행전 19장에 바울이 에베소에서 안수하고 기도할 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으니까 기도하고 성령의 임재는 굉장히 꽤 많이 관련이 됩니다. 또 그 외에도 사도행전 10장에 고넬료 가정이 성령이 임하긴 하지만 그때는 말씀을 전할 때 베드로가 설교하는 가운데 성령이 임했거든요. 근데 그 앞에 맥락을 보시면 고넬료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욥바에서 기도하던 중에 또 지시를 받아갔어요. 그러니까 기도와 성령은 직간접적으로 굉장히 많이 연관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이 아니라 에베소서이거든요. 에베소서는 아마도 한 62년경 어간에 기록이 된 성경, 62년. 그럼 사도행전 1장, 2장 이 사건은 언제냐면 기원 후 약 한 30년 정도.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오순절 사건이 있은 이후로 한 30년이 지난 이후에 에베소서가 기록이 됩니다. 기록된 장소가 예루살렘이나 팔레스틴도 아닙니다. 네, 이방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에 있는 에베소 사람들이 30년 전에 일어났던 오순절 사건을 알았을까? 모르지는 않았겠지만 그들이 피부로 느끼고 경험한 사건이 아닌데, 그런데 기도에 대해서 말하면서 성령이란 단어를 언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때가 62년경이잖아요. 70년대에 기록된 유다서에도 비슷한 말을 하는데, 유다가 예수님의 그 동생 유다거든요. 유다서에 또 보면 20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또 기도에 성령이라는 단어를 넣고 있습니다. 네. 처음 교회가 시작될 사도행전 2장, 1장, 2장 그 맥락이나 30년이 지난 에베소 교회의 상황이나 다시 이때로부터 1, 20년이 지난 유다의 기록에도 기도를 성령과 함께 말하고 있다. 근데 기도를 성령과 함께 말하는데 성령으로 기도하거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거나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의미냐. 그냥 읽으면 그래 라고 생각하겠지만 생각하고 따져보면 굉장히 힘듭니다.
오늘 이 본문 때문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거 해석학적으로 풀거나 신학적으로 풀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굉장히. 18절이 분사구거든요. 어디 갖다 붙느냐? 14절에 붙을 것인가? 16절에 붙을 것인가? 이게 굉장히 많이 어려운 본문. 18절부터 20절까지가 독립적으로 문단 이룰 것인가? 또 성령으로를 조금 더 보겠지만 어떻게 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제가 다 빼고 가급적이면 신앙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도전을 얻을 수 있는 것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신학적인 무시한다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부분을 조금 생략하겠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성령이 아니 기도라고 하는 이것을 관점을 가지고 18절을 보면 우리가 언제 기도할 것인가 혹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의 문제를 다루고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이거 한번 구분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기도할 것인가인데 여기에 18절에 항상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항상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이 항상이라는 이 말은 판토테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이제 헬라어에서는 시간을 표현하는 단어가 카이로스, 크로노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크로노스는 그 chronicle의 어원이 되는 연대 쭉 흘러가는 시간을 말하는 것이고 카이로스는 이벤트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특정한 계기가 있을 때, 특정한 일이 있을 때 이런 말인데 앞에 모든을 붙였으니까 모든 일마다 직역하면 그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일이 생길 때마다 모든 기회, 뭐 언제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근데 이게 항상이라는 단어가 기록된 것은 항상인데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한다라고 하면 이 항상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부딪힐 때는 조금 다르게 다양하게 부딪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이 생길 때마다 기도하십니까? 라고 말하면 네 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 말하는 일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가에 따라 아마 다를걸요. 어떤 일들은 너무 사소해서 이건 뭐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되는 일들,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내가 어떤 방법으로 갈 것인가, 지하철을 타고 갈 것인가, 버스를 타고, 이런 거 기도하고 결정하시는 분 계실까요? 점심 식사할 때 식기도는 하지만 무슨 메뉴를 선택할까요? 주님, 어떤 메뉴를 선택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요? 이런 거 기도하시는 분 아마 없지 싶습니다. 근데 그런 면에서 이게 너무 사소한 일들은 사소하니까 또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안 하고, 반대로 너무 큰 일들은 또 기도해도 안 될 거라는 생각에 또 기도를 안 하시는 분 있습니다. 아, 이거는 좀 기도할 상황은 아닌 것 같다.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 같다라고 해서. 그래서 각자가 항상이라는 단어, 일이 생길 때 그 일이라고 하는 게 기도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할 때는 상한도 정해지고 하한도 정해지고 나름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상한과 하한, 이 범위가, 하한 범위가 사실 나의 신앙의 범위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사실 하나님이 막으시면 아주 사소한 일로도 우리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막으시면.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러면 아무리 큰 일이라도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인정하는 것은 내 앞에 놓여진 일이 사소하냐 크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일에서도 하나님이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의 문제거든요. 네. 근데 내가 선입관을 가지고 일을 가지고 평가를 하고 예단을 하고 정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기도할 필요도 없어. 이건 기도해도 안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그 한계가 사실은 나의 신앙의 범위일 수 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범위일 수 있다. 이 작은 일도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걷는다고 말하는데 이 작은 일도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주님, 너무 쉬운 일이지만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네. 이 큰 일 하나님이 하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것이 항상이다. 항상. 언제 기도할 것인가? 항상. 되는 일이든 될 수 없는 일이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없어 보이는 일이든 언제든지 기도하는. 이런 일이 생겼으면 하나님, 오늘도 잘하게 해주세요. 맨날 하는 일이지만 오늘도 잘하게 해주세요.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감당하기 힘든 일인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 다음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될 내용이 어떻게 기도해야 될 부분인 것인가의 내용인데, 본문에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 본문이 굉장히 많이 의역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많이 직역을 한다면 성령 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기도하면서, 기도하라도 되고 기도하면서 분사니까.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라고 하는 것을 단서로 달아두고 그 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기도하라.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좀 폭넓은 어떤 교제, 기도라고 할 수 있고, 간구는 뭔가 내가 받기를 바래서 하나님께 달라고 요청하는 기도, 이렇게 두 개 구분되거든요. 우리 흔히 기도하면 달라고 요청하는 후자만 <laughs> 생각하지만 하나님께 하루의 일을 아뢰는 것도 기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도 기도요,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하나님께 하는 모든 것들이 기도가 될 수 있는, 특별히 간구는 그 가운데 내가 필요한 것이 있어서 달라고 요청하는 것. 네, 근데 그것이 기도가 됐던 간구가 됐던 성령 안에서 이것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가 무슨 의미인지는 일단 문자적인 의미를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문자적인 의미. 이게 문법 들어가 또 해석이 안 들어갈 수가 없군요.
여격, 예, 그냥 빼겠습니다. 빼고 그냥 하여튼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게 관계에 있어서 내가 성령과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기도의 자세, 이렇게 말할 수 있고, 혹은 자세에 있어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기도, 방편의 여격이거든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의탁하는, 인정하는 그러한 기도의 자세. 그리고 내용에 있어서 성령의 뜻을 벗어나지 않는 기도의 자세. 네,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해석할 가질 수가 있어요. 이거다가 아니라 본문은 명시하고 있지 않으니까 우리 이제 이렇게 그 전치사 n과 여격을 사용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관계에 있어서 동반의 관계, 성령과 함께 기도하는 것, 함께 기도하는 것. 로마서 6장에 보면 성령도 탄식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간구하신다, 그 내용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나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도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지금 나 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다. 이 문제 성령도 나를 위해 돕고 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이 함께하는 이 기도, 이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성령은 능력을 행하시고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렇게 가능하게 하시는 능력을 베푸시는 성령을 인정하면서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 이 방편의 여격. 그리고 소속, 성령 안에서 기도가 벗어나지 않는 것. 내 기도하는 내용들이 성령의 뜻 안에 있음을 인정하는, 성령의 뜻을 벗어나서 내 이기심을 채우는, 야고보서 말하는 그 나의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며 주의 뜻 가운데 구하는 이 기도 제목을 유지하는 이러한 해석이 본문 가운데서 가능한, 문자적으로는 가능한 해석. 제가 보기에는 다 가능한 것 같아요. 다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명시하지 않아도 내 기도하는 것, 나는 성령과 함께 기도하고 있고 성령의 능력을 인정하며 나를 내 기도로 내 문제를 해결하고 이것을 가능하게 바꾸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내가 구할 때 성령의 뜻에 위배되는 것을 구하지 않는, 이렇게 말하면 또 너무 좁아질런가. 내가 구하는 것이 맞죠? 성령의 뜻에 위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며 구하는 것. 무엇이 성령의 뜻인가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하고자 하는 바가 성령의 뜻에 위배되지 않는 것을 구하는, 그게 맞잖아요. 그런 범위가 넓어지니까. 네. 이거 해도 괜찮다. 내가 다른 사람을 해하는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 피해주면서 이기심을 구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구하는 것도 아니니까 내가 구하는 것이 성령의 뜻에서 위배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성령 안에서의 뜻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조금 명확하지 않거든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 관련해서 반드시 생각해야만 되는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하반절인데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 부분입니다. 예, 이게 참 번역이 의역이 됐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여기 이를 위하여 부분, 이를 위하여, 이를 위하여가 뭘 위하여라는 것일까 과연? 네. 무엇을 위해서냐면 상반절의 내용일 것입니다. 상반절. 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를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뭐가 필요하냐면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되어 있는데, 야, 이거 진짜 정말 번역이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까지가 아니라 사실 19절의 앞부분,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이 부분까지가 사실은 접속사는 같은 것이거든요. 제가 이 부분을 직역하면 이를 위해서 모든 성도들에 대한 그리고 나를 위한 모든 인내와 간구에 깨어 있으면서, 이게 이제 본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를 위해서, 즉 성령으로 항상 성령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되냐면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요. 이게 막 항상 깨어 있어요. 근데 뭐 어디에 깨어 있어야 되냐면 인내로 깨어 있어야 되고 간구, 데시스, 간구에 깨어 있어야 돼요. 간구, 인내하고 간구, 그러니까 이게 하나로 묶여 있기 때문에 참 인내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것에 깨어 있어야 되는데 무엇에 대해서 기도하냐면 모든 성도들에 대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바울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모든 성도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바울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에서 깨어 있으면서 이것이 이를 위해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면 논리적으로 인과성이 형성되잖아요. 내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다시 13절부터 하면 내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즉 악한 마귀의 궤계를 깨부수고 이기기 위해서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서기 위해서, 승리거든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다고 하는 것이 앞에 보면 뭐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이런 거 나오는데 이게 아니라 사실은 그런 것도 항목들이 나오죠. 크게 두 부분이거든요. 두 부분 14절부터 하나는 이런 조건들을 갖춰라. 그 갖추면서 다른 하나가 뭐냐면 기도하면서 갖추어라. 기도하면서. 항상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는 이런 걸 항목을 갖춘다 하더라도 소용없고 기도하지 않고서는 사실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그런데 이 기도를 한다는 것이 그냥 무작배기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시간만 많이 들여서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를 해야 돼요. 성령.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라고 했을 때 아까 말했다시피 함께 하시는 성령을 인정하거나 성령의 능력을 인정하거나 성령의 뜻 안에서 구하는 이것인데 이게 그냥 그렇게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교회와 또 바울이라 표현했으니까 사역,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항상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이렇게 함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이루어진다. 논리적으로 그렇게 구성이 됩니다. 왜 그렇죠? 왜 그냥 내가 이거 필요하니까 성령을 도와주세요, 능력 이렇게 왜 안 될까? 왜냐하면 우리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바 문맥이라는 것을 조금 이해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이 마지막 날에 교회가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문맥에 말씀드렸어요. 더 앞으로 나갑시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다음 뭡니까? 뭐가 되리라? 증인이 되리라. 성령의 임재 자체가 증인이 되는, 증거하는 사역의 맥락에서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보다 더 앞에 생각했잖아요. 요한복음 14장에서 17장까지 성령이 오셔서 하는 일이 뭔데요? 제자들, 공동체를 지키시고 보존하시고 인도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성령 오실 때부터 공동체 유지와 사역 때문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라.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사역, 나를 위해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셔서 나를 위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항상 깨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항상 깨어서 사역을, 교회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는 이미 성령과 보조를 맞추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성령의 능력을 위해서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의 능력을 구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강하게 만드셔서, 우리를 무장하게 만드셔서 마귀의 궤계도, 마귀의 간계도 이기게 하시고 악한 말을 우리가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네. 이거 빼버리고 18절부터 20절까지 내용 빼버리고 앞에 있는 내용, 진리로 허리띠를 떼야 될까? 교회가 진리를 소유해야 됩니다. 의를 소유해야 됩니다. 복음을 준비, 이렇게 해버려서는 사실은 13절에서 11절 13절까지 승리를 경험하기는 부족합니다. 안 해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이게 어느 가운데서 이런 준비가 이루어져야 되는가? 어느 뭐 하는 가운데서? 뭐 하는. 네. 제가 해석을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안 하려고 하니까 내용이 안 돼서, 이게 제가 아까 18절이 분사 <laughs> 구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분사는 뭐 뭐 하면서 영어로 ing 형태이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동사를 수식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기능이 조금 달라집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14절에 서서를 수식한다고 합니다. 서서.
다른 하나는 17절에 가지라를 수식하라고 보는 것도 있는데 서서를 수식한다고 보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너희가 이렇게 할 때에 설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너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에 설 수 있다. 근데 서서라는 단어가 14절에 나오는데 13절 마지막에 보면 행한 후에 또 서기 위함이라 선다라는 단어가 또 나오죠. 네, 여기서 도대체 선다라는 말이 뭐냐면 하나는 13절은 모든 전쟁터에서 그림 전쟁터에서 막 다 싸워요. 최후에 남아있는 사람, 이긴 자는 누구냐면 최후에 일어서 있는 사람 다 누워있으니까 죽으면. 그런 의미에서 선다는 말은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승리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14절에 서서는 뭐냐면 준비한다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준비하느냐, 어떤 상태에서 준비하냐라고 했을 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항상 하는 성령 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항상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준비됩니다. 조금 더 큰 그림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무엇 때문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우주에 선포하기 위함, 하나님의 승리를 우주에 선포하기, 교회가. 네. 이것 때문에 에베소서가 달려왔거든요. 일부에서 하나님 교회를 어떻게 세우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에게 능력을 행하시고 그 교인들에게 능력을 행하시고 일꾼들에게 능력을 행하셔서 교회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4장부터 무슨 얘기가 나오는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고 힘써 지키라. 교회 안에 하나 되지 못하도록 만든 불평들, 남자와 여자의 문제, 부모와 자녀의 문제, 종과 주인을 막 다루면서 이런 거 다 해소하고 교회가 하나 된다고 말하면서 교회가 하나 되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하는 일이 이제 교회가 승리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한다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승리한다라는 것을 세상에 있는 어둠의 주관자들에게 보여주어라. 이게 교회에 허락하신 사명, 교회를 부르신 사명이거든요. 그 거대한 하나님의 그 승리 프로젝트 가운데 필수적으로 빠질 수 없는 것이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깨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보조를 맞추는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인정하는 가운데, 성령께 행하실 것을 기대하는 가운데, 성령의 뜻을 추구하는 기도를 하는 가운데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주에 알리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기도하자인데 그냥 기도하자 말고 성령을 인식하면서 기도하자. 우리 교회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는 성령을 인식하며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바꾸시는 능력을 베푸시는 성령을 인식하면서 내가 나 혼자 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과 보조를 맞추어 걸어가고 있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내가 기도할 때 이것을 구할까 말까 생각해보고 어떻게 구할까 생각해보고 기도하자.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다 기도하시잖아요. 너무 내 필요한 것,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만 기도하지 마시고 내 기도가 성령과 보조를 맞추고 내 기도가 하나님의 권능을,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그렇게 기도하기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것이 내 기도 가운데 반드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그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 위해서. 성령 안에 기도함으로 우리는 설 수 있게 되고 우리가 섬으로 우리가 승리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이 시작이 되고 바탕이 되고 근본이 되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이것, 우리 관심 가지고 내 기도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고, 이게 뭐 방언을 해라, 뭐 은사를 가지라 이런 말 아니잖아요. 그런 말 아닙니다. 그런 말 아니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 성령 씨름, 단어 씨름 하나님 표현 바꿔야 돼. 하나님 안에서 기도해야 돼요. 네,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과 함께 내 기도를 하는, 내 혼자서 정해진 시간에 몇 분 하고 오늘 기도 끝났다 이게 아니라 그분 안에서 그분을 인지하면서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그분의 능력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한번 살펴보고 내 기도가 어떤 면에서 부족한가 점검해 보시고 부족하면 그 부분을 채워서 내가 제자들교회 일원으로서, 이 교회 일원으로서 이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안에 내가 포함이 되고 역사하심의 결과를 함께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에베소서 6장의 에베소서의 결론이 된 그 거대한 하나님의 승리 프로젝트 가운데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하는 명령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교회가 무엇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하는지, 우리의 신앙이 어디에 바탕해야 되는지, 신약 교회가 세워지게 된 근본부터 보았을 때 기도가 빠질 수 없는 요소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그것이 2000년 전에 팔레스타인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생각하고 끝나버릴 것인지, 30년 뒤에도 40년 뒤에도 계속 요구하는 그 명령을 들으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읽어낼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막연하게 기도라는 것이 내 소원을 아뢰고 내 응답 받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좁게 생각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한 부분을 이룬다는 사실도 기억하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 성령과 보조를 맞춰 살아가는 가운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준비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예비하신 영광을, 승리를 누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씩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실제로 무엇을 해야 될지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준비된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마음이 즐거이 하나님을 헌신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